매달 10만 원씩 뿌린다고요? 잠깐, 이게 정말 해답일까요? 새 정부가 돈을 뿌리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. 연간 16조 원, 우리나라 국방예산보다 많은 돈입니다. 이 돈은 결국 누가 내는 거죠? 바로 여러분의 세금입니다. 문제는 도덕적 해이예요. 돈만 주면 출산율이 오를까요? 프랑스는 40년간 아동수당 줬지만 출산율 여전히 낮습니다. 더 심각한 건 복지 의존성입니다. 정부 지원에만 의존하다 보면 개인의 책임감과 자립 의지가 약해집니다. 그런데 잠깐, 부자 집 아이도 10만 원 받고 한부모 가정도 똑같이 10만 원만 받는다고요? 진짜 도움이 필요한 곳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. 이게 바로 복지 중독의 시작입니다. 모든 국민이 정부에 계속해서 손 벌리게 만드는 겁니다. 선거 때마다 더 많이 줄게 경쟁만 심해지고 16조 원을 모든 아이에게 똑같이 뿌리는 동안 진짜 어려운 가정은 여전히 힘들어합니다. 한정된 예산의 비효율적 사용이죠. 진짜 필요한 건 선택과 집중입니다. 소득 하위 30% 가정에 월 30만 원을 주거나 한부모 가정에 집중 지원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죠. 육아휴직 제도 개선, 보육시설 확충, 주거비 부담 경감, 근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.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. 이렇게 각 분야에서 분별 없이 퍼주다 보면 결국 국가 배급이 없으면 자립할 수 없는 국민이 됩니다. 국가 경쟁력은 말할 필요도 없죠. 베네수엘라로 가는 길 한순간입니다.